오늘의 K-클리닉. 오른쪽 어깨 통증에 효과적인 드라이버샷 스윙 방법.
이 어차피 오른쪽 어깨가 좀 불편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쪽 어깨에 최대한 힘을 빼시고 이쪽 어깨를 백스윙을 하면서 이쪽 어깨를 뒤로 당기는 거예요.
네. 아, 이거 당겨. 예.
예, 뒤로 이렇게 제끼면은 왼쪽 어깨는 따라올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래서 아까 그 골반도 돌린다 그러셨죠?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백스윙 할 때 왼쪽을 이쪽을 자꾸 밀라 그러지 마시고 오른쪽 골반하고 오른쪽 어깨를 이거를 뒤로 뒤로 잡아당겨서 돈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스윙하시면서 여기 어깨가 불편한 분들은 절대 이쪽에 힘 주고서 칠라 그러지 마시고 그냥 이쪽으로 회전을 많이 해서 회전 많이 한 만큼 채를 그냥 가볍게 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힘을 주지 마시고.
아, 예.
그러면 스윙 궤도도 약간 인아웃으로 변할 수가 있으니까 한번 연습 스윙 한번 해보세요. 그런 느낌으로. 오른쪽을 뒤로 당겨서, 예, 그리고 예, 최대한 뒤로 당긴 상태에서 많이 잘 안 돈다 싶으면 왼발 뒤꿈치 살짝 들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돌릴 수, 그렇죠. 예, 그리고 채를 이쪽에 힘을 빼고서 채를 최대한 가볍게 뿌린다는 느낌. 오케이. 그 상태에서요. 요것도 하나만 해볼게요. 어드레스 해보세요. 채를 오른쪽으로 많이 돌아서 채를 던졌잖아요.
네.
던지고 나서 최대한 양손을 높게 피니시 해보세요.
음.
이렇게 약간 드는 거는 어깨 좀 통증이 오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괜찮으면 예, 다행입니다. 이번에는 피니시를 양손이 굉장히 높게 가게 이쪽에서 던지고 양손을 높게 피니시 한다는 느낌으로 하이 피니시로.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엔 궤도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지금 스윙 느낌이 많이 다르세요?
예. 가벼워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회전이 많이 커졌고.
예.
예. 다시 한번 연습 스윙 해보시고 이제 공 쳐보세요. 오른쪽을 다 당기고, 예, 던지고 높게 피니시. 그렇죠. 육안으로 보여.
바로바로 잘 따라하시는.
예, 금방 잘 따라 하시는데요. 예, 잘하셨어요.
오.
근데 지금 아주 깔끔하게 정타는 안 맞았잖아요. 근데 지금처럼 되면은 out-in 궤도가 조금 조금씩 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스윙은 훨씬 좋아지셨는데 그 몸 회전이 자꾸 커지면 커질수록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뭔가 공이 순간 시야에서 좀 약간 없어지는 느낌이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너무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충분히 다 돌고 그리고 최대한 오른쪽 팔은 거의 힘을 다 뺀 상태에서 채를 뿌리고 그리고 높게 피니시하는 거예요. 지금 하시던 거와 똑같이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쳐보세요.
오른쪽을 당기고, 네, 좋습니다. 그런데 멈췄다가도 잘 치시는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원래 선수들이 하는 연습인데 약간 stop and go라고 <laughs> 정지했다가 치는 그런 연습을 하면은 백스윙 top을 자꾸 느낄 수가 있어요.
거리가 안 나가서. <laughs>
그리고 일단 방향은 굉장히 좋잖아요. 그리고 연습장 가시면은 요즘 저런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스윙 패스하고 그 club face angle을 볼 수 있잖아요. 지금 in에서 in으로 아주 완벽한 궤도를 그리고 지금 스퀘어를 잘 맞았어요. 이러면은 일단 공은 똑바로 가는 데는 지장은 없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도 100% 아주 깔끔하게 정타는 안 맞았거든요. 이 상태에서 정타만 맞출 수 있으면 그러면은 거리가 많이 늘어났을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방금 하셨던 그 스윙이 좀 약간 오버스윙 하는 그런 느낌 드세요? 막
지금은 그런 생각은 안 들었어요.
존 데일리나 버버 왓슨처럼 막 이렇게 크게 돌아가는 그런 느낌 드세요?
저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과장을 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원래 하던 스윙이 어깨 회전이 잘 안 되니까 이쪽을 당기면은 왼쪽 어깨는 크게 달아오고 몸 움직임이 굉장히 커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그런 느낌으로 치시는 게 맞아요. 근데 실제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몸이 안 다치고 건강하게 치려면은, 그리고 허리가 안 좋다 그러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많이들 얘기하는 뭐 상하체 분리 이런 거는 거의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고, 그냥 몸이 한쪽으로 다 같이 오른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도는 그런 스윙이 훨씬 덜 다치세요. 허리에도 무리가 덜 가고. 그러니까 약간은 그 몸이 그냥 우양우 좌양자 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그 대신에 그렇게 쳤을 때 이제 몸동작가 커지는데 방향성은 조금 안 좋아질 수는 있는데, 근데 보니까 스윙 보면 그렇게 방향성이 많이 안 좋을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스윙 궤도가 좋으시니까 그런 느낌으로 그냥 온몸을 다 우양우하고 그리고 좌양자 한다는 느낌으로 연습 스윙 한 번만 더 해보세요. 그립도 좋고 자세가 좋고 이래서 잘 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 top에 올라가서 뒤꿈치 살짝 들어도 괜찮아요.
<laughs>
예, 예, 들었다가 제자리 내려놓으면 되니까, 예, 그런 느낌. 예. 그리고 피니시만 높게요. 예, 좋습니다.
오, good shot.
지금보다 아니요, 정타가 안 맞았어요.
거리가 안 나가서.
정타를 맞추려면은 지금 쓰시는 거리보다는 조금만, 공 한 반 개만 조금 가까이 서 보세요. 어드레스 섰을 때 조금 공이 멀게 느껴져요.
이 정도?
네, 그 정도.
조금 더 가운데 쪽에 맞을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 여러분 캐리도 조금 더 길어지고 일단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궤도가 인아웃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 페이스가 약간 열려 맞아서 오른쪽으로 똑바로 밀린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페이스만 조금 더 스퀘어로 맞으면 이제 거리가 훨씬 더 늘어날 수가 있어요. 방금 맞았을 때는 조금 더 페이스 가운데 맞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네.
예. 그러니까 그거는 공하고 간격을 조금 너무 멀리 쓰셔서 그래요. 요 감은 이제 연습을 하면서 자꾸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마지막에 저 스윙 궤도도 한번 보세요. 계속 지금 인아웃으로 잘 치고 계시고 페이스 앵글이 살짝 열리지만 아까처럼 막 그 페이드가 나고 막 슬라이스가 나고 막 그런 건 아니잖아요. 스윙 패스는 지금 완전히 좋아졌어요. 완전히 인아웃으로 잘 맞는데 이 릴리즈만 지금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클럽 페이스가 약간 열리니까 인아웃으로 그냥 똑바로 그냥 공이 가는 거거든요. 요렇게 치시면 이제 푸시 나는 공들이 꽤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아까처럼 슬라이스는 아니고.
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만 조금 더 스퀘어를 가져올 수 있으면 사실 그 필드 다음 필드 언제 나가세요?
이달 말쯤에 나가요.
그때까지 연습을 해서 이게 공이 계속 밀린다 싶으면은 페이스를 아예 약간 닫고 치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드레스 할 때 약간 훅 그립으로 돌려가지고 그거는 이제 필드에서의 임시방편이고 일단은 연습하실 때는 자꾸 지금 궤도는 좋아졌으니까 약간 감아 돌리는 그 릴리즈만 연습을 하시면 돼요.
클리닉 이후 샷 변화입니다. 평소보다 몸과 공의 간격을 좁혀 타점을 더 정확하게 만들고 백스윙 할 땐 오른쪽 어깨에 힘을 뺀 뒤 뒤로 당기는 느낌을 갖도록 했는데요. 임팩트 이후엔 클럽을 던지면서 하이 피니시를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슬라이스 구질은 안정적인 페이드 구질로 바뀌었고 클럽 패스는 in to out으로 개선됐습니다.